안녕하세요. 오늘은 2024년 7월 6일에 처음으로 광토원 단식 캠프에 참가한 경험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 캠프가 끝난 후 다이칸 한 박스를 구매해서 집으로 가져갔습니다. 다이칸은 자연에서 추출한 성분들로 만들어져 체내의 독소를 효과적으로 배출하고 소화 개선과 신진대사 촉진에 도움을 줍니다. 특히 장 건강을 증진시키고 불필요한 물질을 제거하여 몸을 맑고 가볍게 만들어줍니다. 그 이후로 매일 아침 걷기 운동을 하며 꾸준히 다이칸을 섭취했죠. 다이칸의 항산화 효과 덕분에 에너지가 증진되고 면역력도 강화되었습니다. 이렇게 건강한 루틴을 유지하면서 저도 많은 변화를 경험하게 되었어요. 왼쪽 화면에는 2024년 7월 6일 첫 번째 캠프에 참가했을 때의 모습이 담겨 있습니다. 그때는 새로운 도전이었고 많은 기대와 약간의 긴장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오른쪽 화면에는 2024년 8월 24일 두 번째 캠프에 참가했을 때의 모습이 있습니다. 그때는 이전과는 완전히 다른 자신감을 가지고 있었죠. 다이칸 디톡스 음료를 꾸준히 섭취하며 몸과 마음이 변화한 결과입니다. 광토원 단식 캠프에 두 번 참가한 모습을 비교해 보겠습니다. 2024년 8월 24일 또 다른 참가자가 캠프에 왔을 때 정말 놀라운 변화가 있었습니다. 그 모습에 모두가 깜짝 놀랐죠. 촬영한 영상을 비교해보면 각 캠프마다 얼마나 달라졌는지 확연하게 드러납니다. 첫 번째 캠프에서의 모습과 두 번째 캠프에서의 모습이 이렇게 비교되니 변화가 눈에 띄게 나타납니다. 체중 감량뿐만 아니라 에너지 수준과 전반적인 건강 상태도 크게 개선되었습니다. 다이칸 디톡스 음료를 꾸준히 섭취하며 얻은 이 변화는 정말 놀라운 경험이었습니다. 이 영상은 우리가 건강한 라이프스타일을 통해 어떻게 긍정적인 변화를 이끌어낼 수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이렇게 변화된 모습을 통해 우리는 건강과 삶의 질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다시금 느낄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도 이러한 경험을 통해 스스로의 변화를 느끼고 더 나은 삶을 만들어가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